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바로 몽산포해수욕장 근처인데요. 여기에 정말 해물짬뽕이 맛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그것이 바로 철가방! 와, 여긴데요. 해물짬뽕 뭐 많이 들어보셨고 동네마다 있을 텐데 여기는 굉장히 특별하다고 합니다. 뭐가 특별하냐? 바로 여기 중국집 입구에 어울리지 않는 이 수족관 있죠? 이 안에 들어있는 이 동죽! 이야, 동죽이 엄청 많죠? 다양한 해산물과 이 동죽을 가득 넣어준 아주 얼큰한 해물짬뽕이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아는 맛이 무섭지 않습니까? 얼마나 해물짬뽕이 맛있는지 제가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맛있는 것들이 상 가득 있는데 비주얼이 좀 제가 다니던 데랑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장님을 모셔가지고 한번 어떤 비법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예.
사장님 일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헤드 셰프라고 딱 써있네요.
예.
근데 저 짬뽕을 되게 좋아하는데 조금 달라요.
예.
이 집만의 짬뽕의 특별한 비법이 있을까요?
아, 저 해물은요, 뭐, 그냥 동죽은 여기 직원분들 남편이 잡아다 줘갖고 동죽 잡아다 쓰고 있고요.
아, 이 입구에 있던 그 동죽 그거 다 직접 잡아다가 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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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오는 게 아니고? 그거 완전 믿고 먹을 수 있는 거네요.
예.
그 동죽은 그렇게 잡아서 오시고.
예, 육수는 뭐, 그냥 돼지 사골 우려가지고 그냥 육수 쓰고 있거든요.
아, 돼지 사골.
예.
그래, 돼지 사골을 해야지만 이 깊은 맛이 나나요?
예, 좀 아무래도 여러 가지 해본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 여러 가지.
예.
멸치도 같이 쓰시나요?
예, 섞어서, 따로따로 끓여서 섞어서.
아, 그러니까 돼지 사골이랑 멸치 육수를 섞어서 그 비율, 이 배합이 중요하겠네요.
예, 예.
그건 이제 비밀이고.
<laughs>
<laughs> 그 여기 안에 해산물 뭐 뭐 들어가요? 동죽은 이미 뭐 지금도 막 삐져나왔을 정도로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또 다른 게 뭐가 들어가죠?
예. 아, 새우살하고요.
네.
새우하고 전복, 홍합, 오징어.
새우, 전복, 홍합, 오징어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예.
아니, 그러니까 보통 동네 중국집 하면은 삼선 짬뽕, 그러면 뭐 오징어랑 뭐 홍합 정도 들어가는 게 다잖아요.
예. 예. 예.
근데 해물 짬뽕이라 그러니까 이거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냥 삼선 짬뽕이랑, 맞죠?
예. 저희가 좀 많이 넣고 있어요. 다른 데보다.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음식 그냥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아, 믿고 먹을 수 있는 재료를 써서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시고.
예.
그거 짜장면이 와, 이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오징어도 보세요. 아, 짬뽕에서도 이런 오징어 찾기 힘든데 짜장이 이렇게, 이거 해물 짜장인가요?
예, 쟁반짜장.
어우, 쟁반짜장이 이제 고기랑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나 봐요. 같은 재료가 많이 들어가네.
쟁반짜장은 예, 새우살하고 오징어하고 고추.
와, 새우살이랑 오징어.
예.
그 요거는 일반 그냥 보통 중국집 탕수육이랑 좀 달라요? 요즘 스타일인가요? 이 약간 꿔바로우 느낌.
예, 거의 약간, 예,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찹쌀 탕수육. 오, 이런 게 또 겉에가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안에가 되게 쫀득쫀득하잖아요.
예.
네. 아, 근데 동죽을 저렇게 많이 잡아오시고 동죽도 짬뽕에 많이 넣어주시잖아요.
예.
근데 동죽을 쓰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는 왜 타지거든요, 여기.
아, 원래 여기 고향 분은 아니시고?
예. 그 직원분들이 <clears throat> 이거 동죽 써보면 어떻겠냐고 해가지고 잡아다 주시더라고요.
원래 타지에서 오셨지만 이 현지에 계시던 다른 직원분들이 아, 동죽 좋다.
예. 예.
써보니까 어때요? 다른 뭐 조개에 비해서 동죽을 쓰니까 어때요?
평이 괜찮더라고요. 뭐 바지락보다 뭐.
바지락보다는 직접 잡은 동죽을 이렇게 직접 해감해가지고, 아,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 맛있는 짜장짬뽕과 탕수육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설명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면 짜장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하, 이거 봐. 봐. 와, 오징어가 통째로 한 마리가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와, 비주얼. 새우도 지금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지금 한번 먹어볼게요. 와, 묵직해. 제대로 볶았습니다, 이거. 뭐 춘장이 굉장히 진해요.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동네 중국집에서 제 짜장면 아예 안 먹습니다. 무슨 3분 짜장 엎어놓은 거 마냥 색깔도 이게 까만색이 아니고 약간 갈색빛 돌고 춘장이 그 진한 향이 딱 맛이 안 나거든요. 아, 이거 제대로다. 응? 아.
여러분, 일단 아무렇게나 막 먹어도 새우랑 오징어랑 해산물이 계속 딸려와요. 얼마나 많이 넣었는지 계속 딸려와. 그러면 이번에는 이게 해물짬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해물짬뽕 국물부터. 어우, 재료가 너무 많아서 국물 찾기 힘들어. 딱 보기에는 약간 진하고 걸쭉한 느낌이거든요. 어우, 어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그리고 이 동죽을 많이 넣어주셨는데 동죽 맛이 어떤지. 아, 이거 봐. 새우살 뽀얀 거 보이시죠? 동죽 하나 올리고 두 개, 고기. 아, 동죽은 끝도 없이 나오네. 와, 이게 고기랑 동죽을 잔뜩 올린 이 짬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진하다. 제가 바닷가 쪽 그 짬뽕 잘하는 데 가보면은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보통 짬뽕 느낌이 아니고 약간 그 매운탕의 면을 느낌? 멀건 매운탕 느낌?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진합니다. 확실히 7시간 돼지사골 우린 거와 멸치 육수를 섞어서 그런지 굉장히 담백하면서도 되게 걸쭉하면서도 진하면서도 시원해요. 그게 기술인 것 같아요. 그 두 가지, 땅에서 나는 거와 바다에서 나는 육수의 절묘한 조화. 와, 국물 진짜 진한데? 이게 약간 묵직한 스타일의 그런 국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징어 같은 거는 너무 바짝이면 질기는데 쫀득쫀득하게 아주 잘 씹힐 정도로 잘 삶아졌어요. 그럼 이번에는 탕수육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없이 탕수육만. 네, 촬영 때문에 좀 늦게 먹었는데도 굉장히 바삭바삭합니다, 겉에가. 역시 이 새콤달콤한 소스가 있어야 탕수육은 완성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여기 있는 음식들을 다 맛을 봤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맛본 이 쟁반짜장은 고기도 고기지만 해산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일단은 춘장을 제대로 볶았어요. 자, 이 정도 안 볶으면은 사실 딴 데 가서 짜장이라고 하면 안 돼. 이게 진짜 제대로 볶은 그런 춘장의 진한 맛이 나는 그런 맛있는 짜장면이었고, 이 짬뽕은 일단 동죽이 많이 들어가서 더 시원한 것도 있겠지만 일단 돼지뼈를 7시간 끓인 육수와 또 멸치 육수, 서로 다른 거를 어우러지게 이 배합하는 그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비율이 딱 맞아가지고 국물이 걸쭉하고 진하면서도 너무 무겁진 또 않아요. 또 산뜻한 느낌도 뒤에 싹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이 해물짬뽕, 해산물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동죽의 맛이 또 해산물을 끌어올립니다. 동죽을 직접 잡아온 거를 직접 해감해서 아주 깨끗한 상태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거니까 이거 괜찮고요. 뭐 탕수육은 더 이상 뭐 길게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냥 겉바속촉 딱 그거예요. 완전 맛있어. 여러분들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위축돼 있었잖아요. 지금 몽산포 해수욕장 와서 탁 트인 곳을 보면서 힐링 한번 하시고, 여기 철가방에 와가지고 또 입맛으로 또 힐링 한번 하시면은 여러분들 two 힐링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길게 말해 뭐 하겠습니까? 백견이 불여일식. 100번 보는 것보다 한번 와서 몽산포 해수욕장 보고 한번 와서 이 맛있는 해물짬뽕 맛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몽산포 해수욕장 철가방에 와서 힐링하세요.